책 사러
자, 2시 47분입니다. 지금 인천 도착했습니다. 거의 터미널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아, 지팡이를 잊어먹고 와가지고, 아, 머리가 띵하네. 어디서 하차해야 될지, 어디서 짐을 세울 건지 모르겠네, 이거. 좀 짐 꺼내기 좋은 데서 내려줘야 되는데, 장갑을 끼고, 장갑을 꼈습니다. 가방이 3개 있다. 그 안에 3개 있고, 돗자리 2개 있고, 장비 내 거 하나 있고.
아, 다 안 왔잖아.
다 왔어. 이제 요 꽃가게만 지나가면 돼. 꽃가게. 여기서 좌회전하면 터미널이야. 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요. 가서 팡코레이 좀 먹어야지. 팡코레이.
저희 잘 때 먹어.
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 지금. 아, 너무 오래 타고 와서. 아, 4시가 다 돼가지고 11시 10분 차 타고 12시 10분, 1시 10분, 2시 10분, 3시 10분, 오늘 몇 시간이야? 4시간이야? 뭐야? 4시간 넘어? 아, 4시간이 넘네요. 전라도 군산에서, 전라북도 군산에서. 아, 요 자전거 도로 있잖아요. 밑에 바로 승기천. 요 밑에 자전거 도로 여기서 끊긴다고. 여기서 끊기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니고 그랬잖아. 구월동으로 다닐 때 자전거 타고. 근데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삥 돌아가지고 또 저쪽으로 가면
자격증 달라나 이거나?
자격증 공부 그것만 해가지고는 출세 못하니까 이제 거기서 뭐 필요한 거 자격증 시험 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더 좀 필요한 거 해갖고 달라나 보지. 자기가 저기 한 걸로 돈 버는 거.
이제 다니면서 이제 그거 해라.
아, 그렇게 하라고 놔둬. 그렇게 놔둬야지 뭐. 자기가 벌어 자기가 공부하는데 뭐. 아우, 머리가 아프다. 계속 있었다. 머리 아파. 아우, 몇 시간째. 어저께 그 주차장에다가 짐 피워놓고 그냥 한 1년 동안 햇빛 받을 거 다 받았네, 거기서. 어저께부터 덥기 시작한 거지? 저기 봐라, 저 아저씨, 저 두 부부인가 보다. 저를 같이 자전거 타고 여기 신호 섰잖아, 여기. 지나갔어. 두 부부인가 보다. 같이 둘이서. 이제 빼.
왜?
내 때려야 돼. 빼. 나갈 생각해야 돼.
굉장하고
아,
이번 정류소는 인천터미널입니다.
인성터미널이야? 인천터미널이라 그래야지. 뭐 인성터미널, 인천터미널인가 그래. 인천터미널, 인천터미널. 바깥으로 붙여대야 될 텐데, 저 안쪽으로 붙여.
저쪽 저 안쪽으로 들어간 거 같아.
자기, 아이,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구나. 거기다 놓으면 그쪽으로 차 같이 하는 데는 여기고, 타는 데는 저쪽이야. 맞아. 같이 하는 데하고 타는 데는 틀려.
하차를 어디서 하냐. 좀 돌아가지고. 그렇지. 맞아, 맞아. 이쪽에서 하차하고. 아유, 다 왔다. 천천히 내리자, 야, 우리. 끝으로 내리자. 여기만 천천히 내려도 돼. 급할 거 없어.
아,
사람 다 내린 다음에 내려. 사람 다 내린 다음에. 천천히 내려도 돼.
뒤에도 비싸 내려야지.
천천히 내려. 아휴, 참. 끝으로 내리지. 이제 일어나.
아우, 다리, 아우, 다리야.
난 저거 봐. 아, 지팡이, 저기도 없이. 아우, 이거 다리가 저려 큰일 났네, 이거. 지팡이도 없이 큰일 났네, 이거. 붙잡고 내려야 되겠어요. 아우, 지팡이를 잊어먹고 와갖고, 아유, 짐이 많아가지고, 장비가 많아가지고, 이거 붙잡고, 아유, 아유, 이거 좀 가까이 대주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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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내가 내릴게. 아유, 하나하나 내려야지. 그걸 차근차근히. 가만있어 봐. 야야야야, 나. 그 짐을 실어야 되니까. 이게, 아이, 나도, 가방, 가방. 가방 꺼내. 여기다 걸어, 이거, 하나. 에휴, 이거, 빨리 꺼내, 가방. 저 하나 더, 빨간 거.
하나 추천한 거야, 이제.
아니, 이거 저쪽 끌어놔. 이거 자전거 나와야 되니까. 그게. 그쪽으로 약간 옆으로, 요쪽으로 갖다 놔. 됐어. 브레이크 채워. 아휴. 이걸 장비를 거기다 실어갖고 오느라고. 어? 뭐? 아유, 씨, 갔다 와. 옷자리 다 꺼냈습니다. 다 꺼냈어요. 다 꺼냈습니다. 다 꺼냈어요. 아, 저 돗자리가 이게 밀리니까 이 흙이 묻어요.
뒷자리가 밀렸어. 크게 밀렸어요. 아, 이제 인천 터미널에 왔으니까 제가 콜택시를 시켜야 되겠어요. 화장실 지는 휴게소에서 화장실 갔다 왔으면서 또 화장실 가면 어떻게 해? 나 화장실 못 간 사람은 어떡하라고. 하여간 아유, 난 휴게실에서도 4시간 동안을 참아갖고 화장실도 안 가고 갔는데 또 화장실 가면, 아유, 나는 뭐 계속 참으라는 거야? 아유, 이거 여자가 운전하는 사람도 많구만. 운전을 딱 하고 다니면은 내가 좀 편할 텐데. 면허증도 못 따고 그러고 뭐하고 뭐라 살았는지 여태껏. 나는 면허증이 있어도 먹고 사니라고 바빠가지고 맨날 강냉이 뒤로 뻥튀기 뒤로 다니느라고 돈 벌러 다니느라고 운전을 틈이 없어가지고 그렇다지만 오토바이만 타고 다니니까 에휴, 인생 참. 콜택시를 제가 이거 뭐 빨리 오지도 않네. 빨리 오지도 않아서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 뭐 두 개씩 옮길 수도 오지 의자에서 앉아서 제가 해야 되구만. 이거 그래도 조금이라도 옮겨놔야지 안 되겠어. 여기서 조금씩이라도 옮겨놔야지. 이거 진짜 두 개를 끌고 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 저쪽으로 옮겨놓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고관절이 아프네. 고관절이 아파. 여기다 이렇게 놔야 되겠네. 쓰레기통에다. 고관절이 아프네. 쓰레기통 옆에다. 쓰레기통 옆에다 놓고 저거 가져와야지. 아우, 아유, 아유, 고관절, 이 지팡이도 잊어먹어서 이거, 아유, 걸음 뛸 때마다 고관절이 아파서 죽겠네.
이거 브레이크를 또 풀어야지. 아니, 봐요, 봐. 뭐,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화장실 가갖고 오지도 않고. 아, 정말. 아, 휴게소에서 화장실 갔다 온 사람이, 난 휴게소도 안 거치고 그냥 곧바로 왔는데 지금 나오네, 지금 나와. 저런 손 닦고 가고 다 그러고 집을 다 보고 나오네. 아니, 너는 저기 휴게소에서 화장실도 갔다 온 사람이 나는 화장실도 안 오고 왔는데 뭐가 급해서 먼저 화장실 가냐 그래.
아우, 저 싸게 들고 나가.
이런. 저 끌고 가, 얼른. 저 앞으로. 저 앞에까지 가 있어. 나무 그늘이 바람 부는 데까지. 나는 화장실도 안 좋지 그냥 왔는데 지가 또 화장실 또 간대요, 먼저. 아유, 참나 별꼴이야. 아니, 나는 화장실도 안 저기 하고 온 사람이 먼저 가야지. 어떻게 또 여기 수도 없어. 그만 가. 그 차 오는데 뭐라 끌고 나가. 그 길을 막고 있으면 어떻게?
어디 가서?
그 여기서 있으랬지 누가 거기 가 있으랬어? 여기서 진짜 어디로 차 오라 그래야 될지 모르니까는 그걸 생각해 갖고 이제 차근히 해야지. 저번에 차 이쪽으로 왔으니까는 이거 가만 있어. 그거 실초 가만히 있어봐. 이거부터 요 그늘에 있어야 되니까 그늘 요다 그거다 셔놔야지 뭐. 여기 차 안 오지? 차 오나? 차 오면 골치 아픈데. 이렇게 쉬어놓고 거기 앉아 있어. 이거 이렇게. 나 화장실 갔다 와서 꼼짝하지 마. 여기 저기 화장실 나 못 갔다 와서 내가 지금 화장실 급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준비해 가지고 저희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콜택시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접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집사람도 고생 많이 했어요.
커피 한 잔 빼워.
자, 그만 이제. 어?
어때 커피 한 잔 빼오고. 어우, 힘들어.
뭐?
커피 한 잔 빼오고.
아, 야, 나 지팡이도 없어서 걸어갈 일도 큰일인데 이 사람은 커피를 이런, 아유, 철딱서니가 없어요, 이 사람이. 자, 여기까지 영상을
빼오고 한 놈 얘기나가지고 계속 화장실 가고.
응? 찍고, 저 지금 또 저기 장코를 시켜야 돼요. 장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접을게요. 감사합니다.